예수 믿는 사람들에겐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렇죠. 율법으로부터도 자유죠. 자, 근데 자유에는 책임이 따라요. 자유의 법보다 더 큰 것이 사랑의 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이 실족하지 않게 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1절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나를 보고 누군가가 실족하지 않게 하라는 거죠. 그래요. 바울은 이걸 이제 그 우상에게 제사하고 나온 그 고기 그걸 먹는 것 갖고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우상에게 제사하고 나온 음식이 죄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그것에 꺼리낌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초신자들에게는 그게 걸린단 말이에요. 초신자들. 근데 그래도 교회에서 신앙 좀 있고 지도자급에 속한다는 사람이 그런 걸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보고서 초신자는 그것 때문에 그게 낙심할 수 있고 실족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나 혼자만의 내가 아니에요. 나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 의식하고 매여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돼야 된단 말이죠. 내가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거리낌이 없어서 마음껏 하는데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실족하고 누군가가 낙심한다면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책임이고 그게 사랑의 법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믿음에 대해서도 말합니다. 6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런단 말이에요. 겨자씨만한 조그만 믿음만 있어도 뽕나무더러 내 명령하며 뿌리가 뽑혀라 명령하면 그게 뿌리가 뽑히고 이것이 바다에 가서 심겨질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잘 알아야 돼요. 믿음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내는 마술 같은 게 아니에요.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걸 하나님부터 믿습니다. 하나님께 믿습니다. 믿습니다 해갖고 하나님부터 어떻게 받아내는 것. 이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믿음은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걸 그렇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이룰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에게 접붙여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놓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린 피조물이에요. 창조주는 피조물을 만들 때 목적을 갖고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 한 명 한 명에게는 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들에게. 그럼 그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는 것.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목적, 계획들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며 사는 것이거든요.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살아가 있는 현실이라는 것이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참 많단 말이에요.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그런 많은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거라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믿음마저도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다른 겁니다. 내가 주여 믿습니다 이 말은 내가 원하는 걸 이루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믿음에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두려움이 사라져요. 의심이 사라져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것이. 나는 그 하나님께 접붙여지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란 거죠. 그 믿음을 갖고 살아라 말씀하시고, 그 다음 7절부터는 종의 이야기를 해요. 이런 내용입니다. 종이 하루 종일 밭에 나가서 땀 흘리며 열심히 일을 하고 돌아왔어요. 이제 저녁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 종은 그렇게 하루 종일 밭에서 일하고 돌아왔어도 주인의 식사를 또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주인이 식사를 다 끝날 때까지 옆에서 그 시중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종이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왔다고 주인이 식사를 준비해서 종을 대접하는 건 아니잖아요. 종은 언제나 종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린 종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주인이 나를 대접하는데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잖아요. 내가 하나님 위해서 이런 일도 했고 저런 일도 했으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내게 갚아줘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빚을 졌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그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9절 10절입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래야 된단 말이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내게 갚아주셔야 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린 종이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빚진 자로 만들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이런 일을 하고 저런 일을 했고 그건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은 아무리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했다고 그 종이 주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종은 여전히 주인에게 성실하게 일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의무가 있는 거죠. 그게 종이에요. 우리가 그 종이라. 이해가 되셔요? 사람들은 그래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교회에서 내 이만큼 헌신하고 이만큼 봉사하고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이만큼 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내게 갚아주셔야 된다고. 하나님이 내게 상을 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는 거예요. 무익한 종이라는 거예요. 자존감도 없고 그래서 자기를 무가치하게 이게 아니에요. 그게 종이라는 거예요. 그게 종의 신분이라는 거예요. 그건 당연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이게 분명해지면 하나님이 더 받는 것이 상이 아니라 선물이라는 것이 알게 되죠. 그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분.
하나님을 내 빚쟁이로 만들면 안 돼요. 그럴 수 없는 분이죠. 하나님 내게 빚졌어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그거 갚아주셔야 돼요. 하나님 기억하셔요. 나한테 빚진 거예요. 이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빚을 질 수 없는 분이고 내가 그것을 했다고 하는 건 그건 마땅히 당연히 내게 해야 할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부터 언제나 선물을 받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뭐든지 언제나 고맙고 감사한 거예요. 내가 자격이 있어서 마땅히 당연히 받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모든 것이 다 선물인 거죠. 이 생각이요. 이 생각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만들어줘요. 이 생각을 놓쳐버리면 그다음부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교만해져요. 교만은 멸망의 앞잡이거든요. 교만하면 무너지는 거거든요. 상을 받는다는 생각할 때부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무너지고 하나님이 더 멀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은 선물입니다. 그러니 마땅히 감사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살아갑시다. 이게 말씀이에요. 우리 신앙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그렇게 건강할 수 있도록 상이 아닌 선물이라는 생각 붙들고 하나님 앞에서 건강하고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믿음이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하는 걸 하나님부터 받아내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에 이루어지길 원하는 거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것. 그게 믿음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는 하나님부터 받는 것은 내가 열심히 일해서 받는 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셔서 우리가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언제나 겸손하게 서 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